여호수아 17장 1절에서 4절 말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이 이러하니라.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낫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디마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셔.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요단 동쪽 길르앗과 바산 외에 므낫세에게 10분깃이 돌아갔으니 므낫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닭이었으며 길르앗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아멘. 지난 금요일에 이어서 슬로브핫의 딸들의 상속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민수기 앞부분에 보면 슬로브핫의 딸들이 어떻게 그들의 몫을 차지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민수기의 마지막 36장에서 그 므낫세의 종족의 수령들이 모세와 이스라엘 지휘관들 앞에 와가지고 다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땅 분배 과정에 대한 문제를 제기합니다. 민수기 36장으로 가봅시다. 36장 1절에서 4절 말씀. 요셉 자손의 종족 즉 므낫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핫의 기업을 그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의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에 그가 속한 지파에 첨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당연한 문제가 되는 거죠. 여러분 그대로 놔두십시오. 민수기 36장을. 슬로브핫의 딸들이 만약에 다른 지파로 시집을 가게 되면 원래 그 딸들이 분배받은 땅이기 때문에 그 딸들이 가지고 있었던 땅을 그대로 가지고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다른 지파 남편에게로 시집가면 다른 지파 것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 므낫세 지파들의 수령들 입장에서는 그럼 그 딸들이 다 다른 남자들에게, 다른 지파의 남자들에게 시집가면 그 땅만큼 우리 지파에서 다 빠져나가는 거 아닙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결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모세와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와서 찾아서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자 이제 모세가 하나님께 새로운 판례를 받아요. 그게 이제 5절부터 12절 말씀이에요. 이거는 같이 읽어봅시다. 계속해서 36장, 민수기 36장 5절에서 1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핫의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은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핫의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의 종족이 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 그 기업이 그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여기까지만 읽읍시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떤 판례가 나왔냐면 므낫세 지파의 수령들 이야기가 맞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슬로브핫의 딸들의 기업을 유산으로 받은 그 딸들은 자기 지파 안에서만 결혼을 해라. 그래야 그 지파 전체의 땅이 다른 지파로 넘어가지 않도록 막을 수 있다라고 판례가 제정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부터 슬로브핫의 딸들은 이 성경에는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이 아내가 된다. 숙부의 아들들에 의해서만 아내가 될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조카, 사촌 들어가면 결혼해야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그 당시에는요, 그 지파 안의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뭐예요? 친척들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숙부의 아들들이란 얘기는 그 친척들, 같은 지파들 안에서만 이란 의미로 확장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지파 안에서만 시집을 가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약간 여자 입장에서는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여자가 결혼 상대자를 고를 때 너는 여 안에서만 골라라 라고 제한을 둔다면 뭐 쉬운 일은 아닐 거예요. 근데 그 약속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뢰 때문에 그 슬로브핫의 딸들은 그 일에 대해서 다 순종해요. 그래서 결국은 이 슬로브핫의 딸들의 땅들이 다른 지파로 넘어가지 않고 계속해서 므낫세 지파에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바로 믿음과 순종의 문제입니다. 믿음은 순종을 낳고 순종은 믿음을 전제로 합니다. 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죠. 믿음과 순종은 동전의 양면이에요. 믿음이 있는데 순종이 안 된다는 말, 이건 어불성설이에요. 하나님이 주실 땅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믿음에 따라서 순종하여 나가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갈렙이죠. 하나님께서 주실 그 헤브론 땅을 하나님이 반드시 주실 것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앞에 아낙자손 중에 가장 큰 거인들이 있을지라도, 그 땅이 가장 험난한 땅일지라도, 내 나이가 85세가 됐을지라도 상관없이 순종하며 나가는 거예요. 이 땅을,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내가 차지할 수 있습니다 라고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순종해 나가는 거예요. 이 순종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순종해야 된다, 순종해야 된다, 순종하면 열매가 있다 라고 했을 때 순종은요, 그냥 우리가 이 악물고 의지를 가지고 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내 힘을 가지고 내 능력으로 내가 이 악물고 해야지 라고 가지고 그냥 끝까지 결심해서 가가지고는 순종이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분명히 중간에서 낙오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순종할 수 있느냐? 어떻게 해야 순종을 끝까지 이어갈 수 있느냐? 믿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반드시 그것을 이루어줄 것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을 때, 그 믿음이 있다면 순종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넜어요. 요단강을 딱 건너고 나니까 요단강 앞에 뭐가 있냐면 여리고성이 있어요. 그 당시 고고학적 발굴에 따르면 그 여리고성은 인간이 무너뜨리기 어려운 성이라고 불릴 만큼 큰, 그리고 엄청난 성이었어요. 저 성을 어떻게 물리칠까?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하루에 한 바퀴씩 입 다물고 여리고성 전체를 돌아라 라고 얘기하거든요. 이런다고 저게 무너져? 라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절대로 돌 수가 없죠. 순종이 되지 않죠.
그걸 일주일 동안 하는 거예요. 6일 동안. 하루 돌고 이틀 돌고 사흘 돌고 하다 보면은 입에서 분명히 불만이 터져 나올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돈다고 이게 무너지나? 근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은 요단강도 통과시켰고 40년 동안 우리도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이것도 어떤 방법으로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에 대한 믿음이 있으니까 순종하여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7일째 되는 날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죠. 믿음이 순종을 낳게 되는 거예요. 10명의 정탐꾼이 모두 그 땅은 거민을 삼키는 땅이며 아낙 자손들이 사는 험악한 땅이라고 불평할 때 갈렙과 여호수아만 그들은 우리 비해 밥이다 라고 당당히 말할 수 있는 것이 믿음에서 나온 거예요. 믿음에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며 하나님이 그 약속과 언약을 이루신다는 분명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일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지난주 금요일과 오늘 이 슬로브핫 딸들의 이야기를 정리하면 민수기에 세 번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오늘 우리가 읽은 여호수아 본문에도 등장해요. 실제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고 분배하는 과정에서 민수기의 말씀대로 슬로브핫의 딸들이 그 몫을 분배받았다는 이야기를 여호수아에서 실제로 한 거예요. 민수기는 그렇게 분배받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한 거고, 여호수아는 실제로 그 땅을 차지한 내용을 이야기한 거예요. 제가 지난 금요일도 말씀드렸지만 여자들은 원래 인구조사에도 안 들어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60만 명 할 때 그 60만 명은 누굴 얘기하는 거예요? 전쟁에 나갈 만한 남자들을 조사한 거예요. 근데 인구조사에서 두 번의 인구조사에서 그 남자들의 숫자와 남자 족장들의 이름만 기록해야 되는데 민수기에서 세 번이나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름이 등장해요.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와 5명의 이름이 계속해서 민수기 27장에, 민수기 36장에, 여호수아 17장 3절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고 나중에 역대상 7장 15절에 또 등장해요. 이렇게 여자들의 이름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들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의 이름을 적어 놓은 거예요. 갈렙 이야기도 그냥 한 번 하지 않고 세 번이나 반복하는 이유는 유다 지파들이 땅을 정복하면서 이 갈렙처럼 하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성경의 목소리인 거죠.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믿음장이 등장해요. 거기서 1절에서 3절에서 믿음의 정의를 설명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슬로브핫 딸들의 이야기는 믿음의 선진들의 또 다른 이야기인 거예요. 그걸 차지할 수 없는 상황과 환경에 놓여있을 때 여호수아 앞에, 지도자들 앞에 나가서 이 땅을 우리가 차지해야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입니다 라고 갈렙처럼 외칠 수 있었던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럼 만약에 여자들이 나와서 함부로 땅을 달라니 말니 한다고 그 여자들을 앞에 세워놓고 돌로 칠 수도 있는 그런 분위기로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믿음을 가지고 나갔어요. 그래서 결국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한 거라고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하는 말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신자들은 하나님이 반드시 살아계신 것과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고 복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분명히 믿고 가야 돼요. 이거를 다 줄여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을 신뢰해야 돼요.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거예요. 그걸 성도라고 부르고 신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그 믿음 위에서 순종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믿음이 순종을 만드는 거예요. 믿음이 있어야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은행에 돈을 맡길 때도요, 이 은행에 안전하고 그리고 이 은행에다 넣어두면 여기서 이자가 조금이나마 불어난다는 믿음이 있으니까 그 돈을 맡기잖아요. 우리가 순종하지 않는 이유는 믿음이 없어서예요. 과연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상 주시고 회복시키고 열매를 주실 것인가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우리 순종할 수 없는 거예요. 순종할 능력이 없어서, 육신이 연약해서 순종하지 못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믿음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슬로브핫의 딸들 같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반드시 이 땅을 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서 땅을 요구했을 때 결국 하나님의 판례까지 바뀌면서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는 결과를 얻고 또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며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믿음과 순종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